On the housetop, click, click, click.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
대구미술관은 2011년 5월 26일 개관을 했는데요. 올해 개관 10주년을 맞았습니다. 현재 선보이는 전시는 대구미술관의 소장품과 프랑스 매그재단의 소장품을 함께 보여드리는 모던 라이프, 그리고 Y 아티스트 유머랜드 주식회사, 그리고 이인성 미술상 수상자 전인 강요배 전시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그 재단은 1964년에 생폴드방스라는 남부 프랑스 지방에서 설립이 되었고요. 그 현대미술과 또 20세기 주요 미술가들의 작품 13,000점을 소유하고 있고, 전 세계의 많은 미술관들의 이 작품을 대여하면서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던 라이프 전시는 매그 재단에서 들어온 작품은 총 75점이고요. 이 75점의 작품 모두 한국에서 다 처음 소개되는 작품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알만한 작가의 이름을 말씀드리자면 샤갈 혹은 자코메티, 장주뷔페, 피에르 술라지 이런 중요한 작가분들이 많이 있고, 또 대구미술관의 소장품은 서세옥 선생님, 또 이강소 선생님, 박서보, 한묵 선생님들의 작품들이 많이 이제 소장되어 있습니다. 매그재단의 설립자 부부가 샤갈에게 특별히 의뢰한 작품입니다. 불어로 La Vie라는 작품이고요. 한국말로는 삶 혹은 인생이라는 작품입니다. 샤갈의 지금까지 작업해온 여러 가지 양식과 방식, 색감들이 모두 총망라되어 있는 작품이고요. 인간의 삶, 희로애락, 그리고 또 천국과 지옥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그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특별히 프랑스의 국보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 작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프랑스 매그 재단에서는 약 8개월간 프랑스 문화부와 협의를 거쳐서 문화부의 허가하에 작품이 이곳에 오게 되었고, 유럽 땅을 한 번도 떠나지 않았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최초로 유럽 땅을 떠나서 아시아에 오게 되었고, 아시아 중에서도 한국에 오게 되었고, 한국 중에서도 대구에 처음 소개된 작품입니다.
대구미술관은 2011년부터 Y 아티스트 프로젝트라는 젊은 작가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개관 10주년을 맞이해서 연구 바탕에 다수의 작가를 소개하는 기획전으로의 개편을 도모했고요. 그 첫 전시로 유머랜드 주식회사 전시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제목에서도 느껴지시겠지만 유머인데요. 5명의 젊은 작가들은 이번 전시를 통해서 어떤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 또 작업을 예술을 하는 기쁨 등을 다양한 유머의 방식을 내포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전시를 보시고 나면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설치미술, 이렇게 개념미술을 하고 있는 이승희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유머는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쉽게 마주하거나 되게 쉽게 사용하는 단어라는 우리에서 출발해서 텍스트 작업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그 텍스트가 조금 모호한 지점을 가지고 있어요. 안과 밖을 안이 되기도 하고 밖이 되기도 하고 또는 밖이 되기도 하고 안이 되기도 하는 것처럼 공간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의 차이를 통해서 조금 더 문제를 사고해 볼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 저는 유머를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인성 미술상은 매해 한 명의 작가를 선정해서 개인전을 개최를 하게 되는데요. 21년에 제21회 이인성 미술상을 수상하신 강요배 작가님의 개인전이 이번 전시입니다. 강요배 작가님은 제주에서 현재 거주하고 계시고 작업을 해오고 계시고요. 제주의 자연과 그리고 우리의 역사적인 사건들을 주로 중심 주제로 다루고 계셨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수풍교향이라는 작품인데요. 작가님 이번 전시의 가장 대표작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로 약 16m에 달하는 큰 대형 작품인 수풍교향은 자연의 변화무쌍한 표정들을 담고 있는 대형 신작으로서 수풍교향, 물과 바람의 교향이라는 뜻인데요. 어우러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전시 공간도 영상에서의 제주 자연과 그리고 대구의 실제 자연, 그리고 수풍교향이라는 화폭 위에서의 자연의 모습들이 어우러져서 한국의 교향곡을 연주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